선생님께 이런 아도 너무 잘하고 있고요.
할머니.
도리. Hi. 누나 보세요. 안 봐요. 도리 기다려. 앉아. 앉아. 옳지. 파프리카 더 먹어야 돼, 도리야. 응? 예쁜 내 새끼. 사랑해, 도리. 아이, 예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 생일이기도 해서 가기 전에 백화점에서 선물 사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려고요. 오늘 코디한 룩은 되게 여성스럽고 편한 옷으로 입었어요. 가디건은 유니클로에서 19,000원에 구매를 한 가디건인데 색깔이 일단 너무 예쁘고 저 따가운 거 절대 못 입는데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 치마는 66걸즈. 진주 목걸이 매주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연휴 동안 너무 잘 먹어서 얼굴이 둥글둥글합니다. 가방은 진짜 제가 안 드는 구찌 가방인데 이게 무겁기도 무겁고 모은 돈으로 산 가방이어서 또 심지어 처음으로 간 여행에서 유럽 여행 갔을 때 구매한 가방입니다. 근데 막상 예쁘긴 예쁜데 어렸을 때는 되게 잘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무거운 거는 못 매겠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1년 가까이 장롱 속에 있었는데 오늘 한번 그래도 불쌍하니까 <laughs> 메고 가주려고 합니다. 그래도 예쁘긴 한데 나중에 딸한테 줘야겠어. 너무 어린 친구들 느낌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들어보니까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하고 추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춥지 않다고 해서 이 위에다가 코트를 입어주려고 합니다. 위에는 코트 이거 입어주고. 여러분 다 준비하고 나가려는데 갑자기 막 머리가 핑 도는 거예요. 너무 피곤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누웠어요. 30분 좀 누워있다가 가려고. 이 저질 체력을 어쩌면 좋을까. 요즘 제가 보는 책이에요. 네이티브 영어 표현력 사전. 그리고 왕으로 산다는 것. 이런 책을 읽고 있습니다. 되게 재밌어요. 아, 이제 가야지. 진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이렇게 현대백화점에 사람 많은 거 처음 봐요. 와, 진짜 기빨려요, 지금. 저 세뱃돈 받고 사러 왔나? 예쁜 디퓨저를 하나 골랐어요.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이거 뭐지? 좀 이상한데? 여러분, 저 저녁 약속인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조금 먹겠습니다. 그게 유명하대? 어? 통통곱창.
어. 근데 대창이 1인분에 230g인데 대창 나 너무 좋아. 6천. 내가 나중에는 왕십리 가서.
다 먹었어요.
먹자.
얘네들 찍어서.
집에 가자. 여러분, 내일은 휴가? 휴가? 설 연휴가 끝나고 출근입니다. 그래도 이틀만 수업하면 돼요. 수, 무, 질감, 연지랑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한다는 일은 참 설레는 일이잖아.
선생님, 있잖아요.
네.
선생님이랑 나이 같은 사람 한 명 있는데, 저희 태권도 사부님이요.
어디, 어디? 헉, 진짜? 태권도 사범님 잘생겼어요?
어, 네. 착하긴 착한데 조금 무서운데 조금 잘생기긴 <laughs> 했어요.
<laughs> 진짜? 몇 살인데? 선생님 나이가 몇인데, 민주야?
31,
선생님 31이야? 31 아니야.
32, 30?
32 아니야. 선생님 그것보다 어려.
30?
어, 30? 근데 이제 나이 더 어려졌잖아, 민주야.
그래가지고 30이구나.
아니? 그럼 더 어릴지도. 민주 선생님 나이를 엄청 많게 봤구나.
전 사실 31인 줄 알았어요.
그래요?
올해까지. 올해는.
그래?
올해로는. 올해는 몇인데요?
몰라. 우리 민주가 선생님 시집 가는 것도 걱정해주고 선생님은 아주 든든하네. 나중에 선생님 결혼 못하면 민주한테 소개해달라 해야겠다.
다 했어요. 다 잘랐어요. 이 정도면 됐어요.
아우, 잘했어요. 둥글게 둥글게. 사과가 원이라는 거, 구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면 붓터치도 살짝 둥글려지겠지. 저거 악마 캐릭터 산리오.
맞아요.
와, 너무 잘하는데? 윤지야, 색감 너무 좋다. 노랑 핑크. 자, 이쪽에는 큰언니 윤지 사과도 너무 잘하고 있고요.
할머니가 매일 말씀하시는데 제가 색칠할 때마다 색깔이 너무 잘 맞춘대요.
너 빨리 갔다 올게. 사랑해. 우리 사랑해. 갔다 올게, 누나. 출발. 여러분, 눈이 진짜 많이 오네요. 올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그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전기세가 얼마 나올지 너무 걱정이 됩니다. 지금 저희 집도 막 전기세? 난방비가 막 50만 원 가까이 나왔더라고요. 학원은 어떨지 걱정이 되네요. 오늘은 목요일 서울 끝나고 바로 있던 수업주여가지고 여러분, 저 어저께 어떤 친구가 물감 선물을 해줬어요. <laughs> 저 아이들한테 물감을 선물 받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 친구 어머니께서도 미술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큰 애들은 말고 어린 아이들 있잖아요. 4, 5, 6세 친구들 위주로 학원을 하고 계신 어머니가 있었는데 <laughs> 물감 선물을 또 받았네요. 볼까? 선생님께 이런 것도 있어. 귀여워. 와! 5학년, 6학년 친구들보다는 이제 그 저학년 친구들? 7살 친구들한테 그때그때 짜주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핑크. 그 아이들 난리 나죠, 이거. 핑크. <laughs> 쇠물감. 여러분, 목요일 수업이 끝이 났습니다. 지금 좀 바빠가지고 오늘 좀 바빠서 7시예요 벌써. 빨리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